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많이 받은 질문 중 하나인데, 나는 쉬는 시간이 너무 불안해. 쉬는 시간에 잘 못 쉬겠어. 도대체 어떻게 쉬는 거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 내가 이런 고민 진짜 많이 들어봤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가장 먼저 이런 사람을 저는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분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기타까지 포함하면 세 가지. 가장 먼저 첫 번째, 가짜 워커홀릭. 본인이 굉장히 워커홀릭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멀티태스킹을 잘한다고 생각해. 굉장히 큰 착각이에요. 여러분, 멀티태스킹이라는 거는 가능한 사람이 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간혹 가다가 막 그림 그릴 때 오른손 왼손 똑같이 막 그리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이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하지만 정확하게 따지고 보면 그 사람들도 멀티태스킹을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 사람은 이 뇌랑 이 뇌를 동시에 쓸 줄 아는 능력이 있는 거지. 이 사람만 받은 특별한 영 점 일 퍼센트의 그 능력이 있는 거지. 멀티태스킹을 본인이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들은 모르거든. 이 착각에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을 하면서 채팅도 보면서 다른 활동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해. 그래서 뇌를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쓰는 거야. 일을 세 가지를 동시에 하면서 자기가 정말 다 백 퍼센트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런 사람들이 가짜 워커홀릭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왜 가짜 워커홀릭이냐면 진짜 본인은 일만 열심히 하는 건 줄 알거든. 근데 사실상 보면은 딴짓거리를 되게 많이 해. 핸드폰 하면서 일하고, 수다 떨면서 일하고, 노래 들으면서 일하고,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하면서 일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의 효율성이 떨어져. 그러니까 일을 오래 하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의 시간이 연장돼서 일을 오래 하는 건데, 본인이 굉장히 워커홀릭이어서 일을 오래 한다라고 생각해. 일 번 유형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일에 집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쉬는 시간도 불안한 거죠. 왜냐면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을 했어. 그러면 뭐 하나라도 백 퍼센트로 한 게 없는 거야. 그러면은 몸의 에너지는 뭔가 소모가 되는데 뭔가 하나를 엄청 열심히 했다는 뿌듯한 그 성취감을 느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사람이 똥 싸다 끄는 느낌인 거죠. 딱 이 사람들은 뭘 하든 다 똥 싸다 끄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쉬는 시간도 불안해. 뭐 하나를 제대로 한 것 같지 않거든. 그래서 쉬는 시간에 대한 타당성과 당위성에 대해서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그럴만도 한 게, 멀티태스킹이라는 능력을 사람들이 굉장히 대단한 능력으로 바라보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멀티태스킹은 대단한 능력이 아니야. 그냥 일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산만함일 뿐이야. 근데 그걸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 참 없는 것 같아. 진짜 여러분들 엄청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다른 단순한 노동조차도 못하게 돼요. 일예로 내가 껌을 씹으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 근데 그림에 미친 듯이 집중을 하잖아? 그럼 껌 씹는 걸 까먹어. 그래서 안에서 이제 녹아. 그걸 이제 나중에 깨달아. 아, 나 껌 씹고 있었지 하고 뱉어. 그리고 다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아니면은 저는 일할 때 너무 집중이 안 될 때 일부러 노래를 틀어놓고 일할 때가 있거든요. 그 노래가 뭐냐면 되게 내가 오래 들은 노래들 있잖아.
내가 너무 오래 들어서 진짜 신경도 안 쓰일 것 같은 노래. 이 노래를 틀어놓고 일을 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틀어놨을 때 일에 집중을 하면 어느 순간 안 들리거든? 내가 노래를 껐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안 들려. 그냥 막 진짜 일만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진짜 사람이 어떤 거에 엄청 집중을 하면 다른 일이 안 돼. 이건 감각이잖아. 청각이잖아. 근데 이 청각조차도 어느 순간 안 들린다니까요? 그게 진짜 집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진짜 집중을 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두 번째 유형이에요. 진짜 워커홀릭. 이런 사람들은 위험해요. 예를 들어 사람이 열심히 운동을 했어. 진짜 운동 열심히 해갖고 내 몸에 있는 체력을 다 소모했다? 그러면은 와 그냥 뻗어. 뻗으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아, 나 좀 쉴래. 쉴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난 열심히 운동을 했기 때문에 난 쉬어도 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백 퍼센트를 쏟았기 때문에 이 쉬는 시간에 대한 당위성과 타당성을 부여받은 거야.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함에도 쉬지 못하는 게 이 두 번째 유형, 워커홀릭이다. 이 워커홀릭은 멀티태스킹 이런 거 안 해. 한 가지 일만 열심히 해. 그런데 왜 못 쉬는 줄 알아요? 이 사람들은 둔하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은 감각이 둔해요. 이 사람들은 대부분 본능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그리고 본인의 육체에 대한 감각도 굉장히 둔할 확률이 높아. 왜냐면 우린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거든. 어린 시절에 보면은 수업 시간 있고 쉬는 시간 있고 한 사십오 분 수업했어. 아우, 십 분 쉬고 이게 계속 된단 말이야. 이게 반복 학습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몸이 쉬는 시간에 대해서 나 쉬어야 돼 라고 받아들일 줄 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미친 메모를 하는 이 사람들은 쉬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내가 열심히 일을 했어. 일 다 끝냈어. 아, 끝냈다 하고 쉬어야 돼 라고 하는 그 쉼을 느끼는 순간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어요. 다음 프로젝트 계획을 세워볼까? 그러니까 일은 다른 거야. 명백하게 따지면 일은 다른 걸 하기 때문에 분위기는 전환이 됐어. 하지만 앉아서 일하는 건 똑같아. 분위기를 환기시키면서 계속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번아웃이 와요. 왜? 지 배터리 나간지도 모르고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진짜 사망해. 그래서 배터리 새로 교체해줘야 돼. 근데 인간이 그렇게 기계처럼 쉬운 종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아웃이 오래 가고, 이 번아웃이 오래 가면 나중에 우울증으로도 빠질 수도 있고 진짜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단 말이에요. 나 같은 경우도 이런 번아웃이 한 번 왔다가 이제 살아난 사람인데 <laughs> 저도 진짜 제 인생의 백 퍼센트가 미술, 미술을 빼면 나는 시체야 라고 할 정도였는데 진짜 나중에 미술을 잃었을 때 시체처럼 살았거든요. 사람들이 다 식물인간 같다라고 했어. 그 상태를 한번 겪고 나니까 이렇게는 사람이 살 수가 없겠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지 쉴 수 있냐면 감각의 소리를 들어야 돼. 내 몸의 소리를 듣고 내 본능의 소리를 귀 기울여야 돼. 그리고 나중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시간 감각을 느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시간 감각에 대한 그 체감도 없거든요. 왜냐면 일에 빠져서 사람이 뭔가 하나에 몰두해서 살다 보면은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몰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정말 과감하게 쉬는 날을 만들어서 핸드폰과 전자기기를 멀리해. 나한테 연락 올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멀리하고 내가 온전히 내 감각을 느끼는 거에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그냥 시간과 상관없이 내가 그냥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고 밖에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이렇게 본능의 말을 조금 들어줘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이 본능이 어? 얘가 웬일로 내 말을 들어준다잉? 이러면서 어느 순간 이제 야, 배고픈데? 밥 먹자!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말소리를 점점 목소리를 높일 수 있게 돼. 그러니까 내 본능이 목소리를 높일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이게 돼서 어느 순간부터 배고프면 잘 챙겨 먹기도 하고 잠도 이제 졸리면 그냥 자고 약간 그런 사람이 됐어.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시간을 느껴야 돼요. 어떻게 시간을 느끼냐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면 시간이 진짜 진짜 안 가거든요. 특히 핸드폰이랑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있는 상태면은 시간이 엄청 안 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몇 시인지도 모르잖아. 내가 핸드폰 보지 말라 그랬으니까 시계도 보지 마. 그렇게 시계도 안 보는 상태면 내가 몇 시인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바깥을 내다보잖아. 창문을 보잖아. 창문을 보는 그 시각적인 거, 뭐 창을 열었을 때 나는 바깥의 냄새, 이런 청각, 후각 모든 나의 이 감각 기관으로 시간을 유추해야 돼. 한 열두 시 정도 된 것 같다. 그래서 배도 슬슬 고픈 것 같으니까 밥을 먹자. 그게 설령 세 시일지라도 그게 설령 다섯 시일지라도 그냥 그렇게 본능에 따라서 시간을 느끼고 감각을 느끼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면 내 감각이 살짝살짝 깨어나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육체 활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운동을 한다거나 외부에 나가서 뭐 장을 본다거나 나를 조금 밖으로 내보내는 시간이 필요해. 왜냐면 그렇게 했을 때 내 감각을 조금 느끼는 게 빨라져요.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 배가 고프거든요. 평소에 앉아서 일할 때보다 배가 빨리 고파. 그래서 빨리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빨리 에너지를 채워달라고 이제 몸이 조랄 발광을 합니다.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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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막 이래. 그러면은 이제 어 알겠어, 밥을 먹자 하면서 밥을 먹고 이렇게 하면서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삶이 채워져. 사람을 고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나중에 자기 몸이 축나는 걸 알지 못하고 일을 다 끝났을 때는 축난 body 이거 하나밖에 갖지 못해. 그래서 사람은 사람으로서 살아야 돼요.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일이면 안 돼. 다른 육체 활동을 만들어서 일의 퍼센테이지를 줄여야 돼. 일을 팔십 퍼센트로 줄이면은 뭐 십 퍼센트의 운동 시간을 넣는다거나 하면서 육체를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 이런 사람들은 보통 육체는 가만히 있고 하는 업무만 바꿔가면서 계속 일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몸은 축날 수밖에 없는 거고 쉬는 시간에 대한 개념도 잊어버린 지 오랜 거지. 근데 이제 몸을 아예 변화를 시켜서 내가 앉아있다가 아 지금이 운동할 시간이야 해서 나가서 운동을 하잖아. 그러면은 운동을 하고 나면은 그 뒤에 저녁이라는 삶이 생겨요. 그리고 가장 세 번째 내가 예외라고 했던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멀티태스킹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일에 미친 듯이 빠져있는 것도 아닌데 쉬는 게 힘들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 약간 무기력증에 가까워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어딘가에 어떤 활동에 백 퍼센트를 써봤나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 약간 멀티태스킹 하는 사람들이랑 비슷하기는 한데 비슷하지 않아. 왜냐면 이 멀티태스킹 하는 사람들은 어쨌든 백 퍼센트를 써. 근데 이렇게 무기력함을 느끼고 이거 두 유형이 아닌 경우는 그냥 모든 일에 백 퍼센트를 안 써. 워낙 무기력증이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일을 해도 나는 먹고 살 만큼만 벌면 돼. 입에 풀칠할 정도면 괜찮아 하고 육십 퍼센트만 쓰는 거야. 그리고 막 나머지 사십 퍼센트 몸에 에너지가 남아 돌잖아, 이 사십 퍼센트라는. 그렇기 때문에 몸에 에너지는 있는데 뭔가의 활동은 하고 싶지 않아. 무기력하거든. 그리고 백 퍼센트를 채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성취감을 느껴본 적이 별로 없어. 그래서 성취감을 못 느끼니까 당연히 쉬는 시간에 대한 타당성도 못 느껴. 이런 경우에도 가장 좋은 활동 중 하나가 육체 활동을 해서 이 에너지를 차라리 소모시켜버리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를 차라리 운동을 하든 뭐 노래방을 가든 그냥 사십 퍼센트 에너지를 그냥 확 소모시켜버리는 활동을 해야 뻗어서 와, 씨, 나 오늘 에너지 다 썼다 라는 걸 느끼면 되게 뿌듯한 감각이 온다? 그러면 약간 도파민이 돈다? 어? 나 약간 열심히 살지도? 그러면 이제 열정이라는 게 생겨요. 다시 열심히 살고 싶은 열정이 생겨. 바로 막 미래를 열심히 살고 싶은 열정이 생기는 건 아닌데 어? 내일 또 운동 가야지. 요 정도의 열정이 생겨. 그리고 내일 되면 또 운동 가기 싫다. 하지만 운동 갔다 와. 그러면 또 이제 뿌듯해. 그러면서 이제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제 휴식 시간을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사실 그것도 있어. 어, 약간 문화적인 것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뭘 하든 잘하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쉬는 시간도 <laughs> 뭔가 좀 알차게 보내야 될 것 같고 잘 쉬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게 있는 것 같아. 나도 예전에 말했었잖아. 청소년 때 쉬는 시간 오 분 동안 영어 단어를 외웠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짤짤이 시간들을 많이 활용했던 사람들이 약간 워커홀릭이 되는데 사람은 진짜 온전히 쉬는 시간도 필요한 게 사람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그거거든요. 사람은 원래 나태해요. 누워있어도 눕고 싶고 쉬고 있어도 쉬고 싶고 그게 사람이래요. 근데 내가 그 쉼이 어렵다? 그거는 내 삶을 돌아봐야 되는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잔소리가 너무 많았다. 그죠?